자, 30 아, 29번 가겠습니다. 29번. 29번 가겠습니다. 잠깐만요. 요거 펜 굵기만 조금 조정을 하고요. 좋습니다. Working ing로 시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컴마 잡아주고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이렇게 이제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요게 이제 수식하는 걸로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그죠? 누구와 함께 일을 했던 이 인류학자인 이 사람은 어떤 걸 보여줬냐면, 어떤 걸 알게 됐고 어떤 걸 보여줬냐면 바로 그 정도 범위를 알게 됐다는 거예요. 과학자들이 필요하는 범위죠. 뭘 필요하는 거죠? 발달시키고 개발시켜야 된다는 거야. 개인적이면서 심지어는 조금 더 친밀한 어떠한 개인적인 어떤 관계성을 누구하고요? 그들의 피실험자들하고요. 뭐 하기 위해서요? 확보하기 위해서, 담보하기 위해서, 그들이 피실험자들의 어떠한 협동성이나 어떤 협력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들과 어떠한 개인적인 어떠한 어떤 친밀성, 관계성 이걸 갖다가 개발해야 된다. 그렇죠? 발전시켜야 되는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줬다는 겁니다. 그죠? 누구죠? 특히나 인류학자들이죠. 인류학적 연구를 보시면 여러분들은 그 소수민족이면 그 소수민족 집단에 들어가 가지고 그 사람들이 느끼고 있는 문화적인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체험해보고 생각해봐야 돼요. 그 민족이나 족속들이 갖고 있는 어떤 특징들을 갖다가 알려고 한다면 그 사람들하고 일단 먼저 뭐 해야 돼요? 친해져야죠. 여러분들 오지에 가가지고 그 다큐멘터리 촬영하는 촬영 감독들 보세요. 그렇죠? 처음에는 그 사람들이 안 받아들이면 촬영조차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뭐 해야 돼요? 친절해야 되고 그 사람들하고 친해져야 되는 거야. 친해져야 그 사람들 일상을 담을 수 있고 이 사람의 일상을 봐야 그 사람들의 갖고 있는 어떤 고유한 문화적 속성을 갖다가 어떻게 인류학적으로 어떤 그것도 특성이 있는지를 갖다가 연구할 수 있는 대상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뭐 neuro 뭐 imaging이라든지 뭐 어떤 과학이라고 하는 것, neuroscience라고 하는 거, 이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실험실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인류학이라고 하는 것은 다르다는 얘기예요. 이건 필드어요. 필드. 필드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인 어떠한 relationship이라고 하는 것들을 필요로 할 수밖에 없다는 구조적 한계가 갖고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 인류학이라고 하는 것들이 상당히 재밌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어려운 부분들이 예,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이제 그다음 얘기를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only by enlisting a subject in a social relationship, even if briefly. 그죠? 중간에 뭐 껴 있으니까 요거는 해석을 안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사회적인 관계 속에서라는 거예요. 사회적 관계 속에서, 그쵸? 이 피실험자들에 대한 것들에 대한 뭐를 갖다가 해야지만 이런 말이죠. Enlisting, 그쵸? 협력적을 갖다가 이제 해야지만, 그쵸? 협력을 갖고 와야지만 리서처들은, 연구자들은, 그쵸?
Feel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이러한 사회적인 관계성, 이 사회적 관계성이라는 다른 말로 바꾸면 바로 개인적인 어떠한 친밀성을 갖다가 형성하는 그거, 그렇죠? 그러한 속에서만 이 피실험자들이 협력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협력을 얻어야지만, 그렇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연구자들은 뭐라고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can depend on 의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뭐에? 뭐에? 피실험자들이 to follow directions 따라줄 거라고 의존할 수 있다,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죠. 지시사항들을. 그렇죠? 어떻게 따라줄 거란 얘기야? To the best of their ability. 그들 능력치의 최대치를 따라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사회적 관계자들이 할 수 뭐예요? 피실험자들의 어떤 뭐예요? 협력을 얻어내야지만 by only by enlisting 그렇게 해야지만 연구자들은 어떻게 돼야 돼요? 최선을 다해 그들이 우리들이 요구하는 사항이라든지 촬영하고 싶다든지 아니면 얘기하고 듣고 싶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지시를 따를 거라고 믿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인류학자들은 당연히 개인적인 친밀도를 갖다가 먼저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친밀도가 형성이 되면 비록 뭘지라도 strapped down uncomfortably in the dark no, noisy scanner라고 되는 거죠. Subject. 그렇죠? 이렇게 되더라도 이런 말이죠. 그렇죠? 아주 어둡고 시끄러운 스캐너 속에서 불편하게 이렇게 묶여져 있더라 하더라도 이러한 피실험자들은 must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한다는 거야? 집중해 준다는 거야. 최선을 다해서 응해 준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follow directions 뭐 한다고? 그 지시 사항들을 따라준다는 거예요. 뭐 하려고요? In order to produce of data, 데이터 자료를 갖다가 만들어내려고요. 그렇죠? 어떤 자료인데요? 그 연구자들이 can use 사용할 수 있는, 그렇죠? 유의미한 데이터를 갖다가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최대한 협조를 해준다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개인적으로 친밀적인 관계를 먼저 형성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before the subjects ever enter the scanner, 그 스캐너 들어가기 전에, 그쵸? 연구자들은요, provide 뭘 제공해야 돼요? 그 피실험자들에게, 그쵸? With reassurance 안심을 제공해줘야 돼. 그리고 sympathy 공감도 제공해줘야 돼요. 그리고 share 뭘 공유해줘야 돼? 개인적인 경험들도 공유해줘야 돼요. 이러한 것들은 왜 그렇게 제공하고 왜 해주는 겁니까? Creating 이게 결과적으로 만들어내는 거니까요. 뭐를 만들어내요? Subjective alliance 주관적인 동맹을 만들어내거든요. 주관적 동맹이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개인적인 어떠한 친밀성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친밀성, intimacy라고 하는 거, 친밀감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뭐 사이에? 바로 연구자들과 피실험자들 사이에 어떠한 이러한 주관적인 동맹성, 다시 말해서 친밀성 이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좋습니다. Although 비록 뭘지라도 these tactics, 이러한 전략들이라고 하는 것이 might influence, 뭐에 영향을 끼칠 수 있어? 그래요. 특정한 어떠한 주관적인 경험이라고 하는 것들을 에 영향을 끼칠 수 있죠. 근데 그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revealed in the scanner, 그렇죠? 이 스캐너 속에서 드러나는, 나타나는, 그렇죠? 어떠한 주관적인 구체적인 주관적 경험에 영향을 끼칠 수는 있습니다. 그렇죠? 실험적인 결과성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럴지라도 그들은요 are carefully, 조심스럽게 eliminated, 뭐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거하면 되는 겁니다. From 어디로부터요? 실험적인 어떤 리포트로부터 그러한 주관적인 어떠한 경험적인 내용들 이런 것들을 제거되면 되는 겁니다. So that 그럼으로써 뭐 하기 위해서 only the signal from the subject brain이라고 했어요. 그 피실험자들의 뇌로부터 어떠한 시그널들을, 그렇죠? 뭐에 반응하는 거죠? 이 자극에 반응한 겁니다. 어디에서 자극입니까? 스캐너 속에서의 자극에 반응하는 피실험자들의 뇌로부터 나오는 이 시그널들이, 그렇죠? 이 시그널들이 come to light가 되겠죠. 그렇죠? 드러날 수 있도록 이 실험 리포터로부터 이러한 것 요소들을 뭐 하면 돼요? 제거해 주면 돼요. 그럼 they가 받는 건 뭐가 되겠습니까? Specific subjective experiences 이게 되겠죠. 이러한 주관적인 경험들은 주의 깊게 제거되면 되는 문제이지 이 피실험자들하고의 친밀성을 갖다가 유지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한 내용이 될 수 있다. 어디에서는요? 인류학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고생 많으셨습니다.